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양배추는 육백 그램이고요. 일 센티미터 크기로 길게 썰어줄게요. 중간도 한번 잘라주고요. 깨끗이 씻어준 후에 물에 넣어서 십 분간 삶아주겠습니다. 시금치 백오십 그램은 대충 잘라주시고요. 먼저 믹서기에 넣어주고 계란 두 개 넣어주겠습니다. 뚜껑 덮어서 믹서기에 곱게 갈아줄게요. 큰 볼에 덜어놓겠습니다. 찍먹소스 만들어 볼게요. 마요네즈 두 큰술, 설탕 한 큰술, 식초 한 큰술, 간장 한 큰술, 겨자 한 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. 양배추가 잘 익었습니다. 찬물에 헹군 후에 물기를 빼주고요. 손으로 꼭 짜서 시금치에 넣어주고요. 시금치와 섞어주겠습니다. 여기에 다진 청양고추 한 개와 홍고추 한 개 넣어주고요. 소금 이분의 일 큰술 넣어줄게요. 밀가루는 백오십 그램 넣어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 뿌려서 반죽을 해줄게요. 농도를 보시고 밀가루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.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주고요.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시금치 양배추 전을 부쳐볼게요. 색깔이 너무 곱고 이쁜 전입니다. 뒤집어서 익혀주고요. 약불에 노릇하게 부쳐주세요. 접시에 이쁘게 빙 둘러주겠습니다. 전이 부드럽고 양배추 식감이 좋습니다. 가운데에 찍먹소스 올려주고요. 색깔이 곱고 이뻐서 먹으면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이 소스에 찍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몸에 좋은 시금치와 양배추로 맛있게 요리해서 드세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